힐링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십일월 구일 화요일 지금 저녁 여섯 시입니다. 국내 증시 봅시다. 국내 증시라 그래서 국내 개별 종목 보는 거 아니죠? 우리 힐링가족분들이 모아가는 종목 봅시다. 현재 최근 조회 종목하고 우리 힐링가족 리스트 올려놨습니다. 항상 영상에 보면 이러한 리스트에 몇 월 며칠 현재 가격으로 얼마 쭉 나옵니다. 이것이 지난 과거의 몇 달 전 작년 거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앞으로 이것이 내년 봄, 내년 말 해가 갈수록 이 차액이 현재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구일, 야, 저 가격이었어? 분명히 그런 날이 앞으로 몇 달 후, 몇 년 후 되면 또 옵니다. 똑같이 지금으로부터 작년에, 작년, 어, 작년 팔월 달 또 올 삼월 달 보여드리겠습니다. 열한 종목 중에 오늘은 타이거 글로벌 삼형제를 비롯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신고가 달성했습니다. 타이거 미국 필라델피아 반도체 필반나. 이름 참 재밌어요. 필반나. 아니 얘가 필반나 요즘? 요즘 얘가 필반나 봅니다. 만 이천 원 넘어서 만 이천백삼십오 원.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삼천오백을 처음으로 넘었어요. 얼마 전에. 그러더니 삼천팔백까지 지금 넘어섰습니다. 지금 삼천팔백삼이에요. 지금 이 지수들이 상상 초월을 하게끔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러니 비례적으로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이렇게 필받는 이러한 종목들이 올라가지 않습니까? 만 이천백삼십오 원. 제일 많이 올랐네요. 일 점 오오. 그 다음 타이거. 이거 아직도 헷갈리는 분들 계세요. 계속 말씀드려도. 타이거 글로벌 리튬, 타이거 글로벌 자율주행, 타이거 글로벌, 어, 빅 액티브, 글로벌 삼형제 모두 신고가. 타이거 글로벌 리튬도 만 이천팔백 원. 타이거 글로벌 빅 액티브는, 어, 오월달, 오월 이십오일인가 그때 상장했어요. 오월 이십오일. 그 다음 타이거 글로벌 리튬과 타이거 글로벌 자율주행은 칠월 이십일인가 상장했으니까 약 두 달 차이 나요. 두 달 늦게 시작을 했는데도 타이거 글로벌 빅 액티브가 만 이천칠백오십 원. 두 달 늦게 시작했는데 만 이천팔백 원. 오래 넘어섰죠? 그러니 또 말씀드리지만 현재 우리가 모아가는 이 종목들 중에 또 우리가 모으는 종목뿐만 아니라 모든 섹터에서 전기차 배터리주가 가장 빨리 급상승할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그거의 일 등이 타이거 차이나 전기차예요.
그 다음에 이거의 반을 담고 있고 국내와 미국에도 전기차 배터리주에 투자하고 있는 타이거 글로벌 리튬, 또 하나가 국내 코덱스 이차전지 산업, 또 타이거 이차전지 테마, 타이거 케이알엑스 이차전지, 국내 이차전지주, 이러한 종목들이 가장 많이 올 것입니다. 그 뒤를 따라서 필반나, 필라델피아 반도체, 또 거기에 팡플러스가 있죠. 테크탑텐이 있죠. 그래서 오늘, 어, 타이거 글로벌, 어, 자율주행도 오르고 타이거 글로벌, 어, 빅 액티브도 모두 다섯 개 종목이 신고가 달성했습니다. 코덱스 이차전지 산업 기준으로 보면 이만 삼천팔백십오 원인가 이만 삼천팔백 원 조금 넘으면 신고가인데 이만 삼천칠백팔십 원 많이 떨어졌다가 또 올라와 있죠. 이런 것을 보면 주가가 하락했을 때 매수를 해놔야 돼요. 요즘 보면 미국의 지수들이 연일 신고가 상승 중이에요. 이거 좋은 일이 아니에요. 수익률을 보면요, 수익률 별로 높지가 않아요. 그렇게 되면 자꾸 뚝뚝 떨어져 줘야 돼요. 구월 달부터 시월 초까지 오 퍼센트에서 팔 퍼센트 정도 떨어졌죠. 그 정도는 기본이에요. 일 년 중에요, 한 오에서 십 퍼센트 떨어지는 경우가 한 다섯, 여섯 번 이상 나와요. 보통 한 달, 두 달에 한 번씩 이렇게 떨어져 줘야 돼요. 그래야지 수익률이 높은 거예요. 그런데 그것을 그때 매수 못하고, 뭐 당연히 돈이 없으면 매수 못하죠. 또 하나, 용기가 없으면 매수 못하죠. 그러니까 용기가 없어서 매수 못하거나 돈이 없어서 매수를 못하는 사람들 말고, 주가가 떨어질 때마다 분할로 저가 매수하시는 분들은 그게 수익률이 배가 늘어나요. 그래서 앞으로도 이렇게 미국의 지수들이 올라간다고 매일매일 끝없이 올라갑니까? 그러다 오늘 밤에 또 올라가겠는데, 사고 칠지 모르겠는데. 그런데 떨어지게 되면 그것은 저가 매수 기회예요. 그럴 때 매수를 해놔야 수익률이 극대화가 돼요. 타이거 차이나 전기차 이만 사백이십오 원. 얼마 전에 만 구천 원대에서 만 팔천 원대 떨어질 줄 알았죠? 왜냐하면 만 칠천 원, 아, 만 육천 원대에서 만 오천 원대 오르내리다가 몇 달 전에 만 칠천 원 올라가서 꽤 오래 있었어요. 다른 금액대보다 만 칠천 원대에서 만 육천 원대 계속 오르내리면서 조금 길었었죠. 그 텀이. 그때 만 육천 원대 떨어질 때마다 매수했던 분들. 그런데 이것이 만 팔천 원 넘어서 만 구천 원 넘어가고부터는 만 팔천 원으로 떨어지죠. 없었죠? 있었어야 되는 건데. 지금 이렇게 오르고 난 다음에 보면 만 구천 원에서 만 팔천 원대 몇 번 떨어져 줬어야 어차피 매수는 지속적으로 해야 되니까 만 구천 원, 이만 원대가 아니라 만 팔천 원대에 주실 수 있는 건데 만 팔천 원대 한 번도 안 떨어지고 그냥 이만 원대 넘어섰어요. 그렇다면 지금 이만 원, 이만 사백이십오 원 만 원대 오겠습니까? 멀리 본다 그러면 옛날 얘기 됩니다. 이제는. 정말 만 원대 보지도 못해요. 한번 봅시다. 삼월 십칠일 영상이에요. 이것은 지난 영상 다 증거가 남아있으니까 삼월 십칠일자 타이거 차이나 전기차 한번 봅시다. 만 오백삼십 원. <laughs> 웃음이 나올 정도죠. 야, 이거 삼월 달이면 몇 개월이에요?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여덟 달 전이네. 여덟 달은 조금 안 되지만 팔 개월 전에 만 오백삼십 원이 지금 이만 사백이십오 원, 거의 두 배 가까이 뛰었습니다. 두 배면은 만 오백삼십 원에 두 배면 이만 천육십 원 돼야 되죠. 이만 천육십 원. 거의 두 배 가까이 올랐어요. 그때 삼월 십칠일 날 영상에 배터리주는 이제 시작이다. 멀리 보고 투자를 하고 타이틀로 제가 적어드렸어요. 근데 그때는 이렇게 오를 거 예상을 못했죠. 누구든지. 그랬으니까 이 가격이 안 샀죠. 더 떨어질까봐. 또 한참 있어야 또 올라갈까봐. 또 겁을 먹고 주가가 떨어지잖아요. 여러분 지금 생각하기에는 주가가 떨어지면 쉽게 살 것 같죠? 경험들 뭐 해보신 분들 계세요? 막상 주가가 떨어지면요, 더 떨어질까봐 무서워서 사질 못해요. 그러다 올라가 버려요. 그러니 가격을 볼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건 누구든지예요. 초보자한테만 해당되는 거 아니에요. 전문가도 마찬가지예요. 가격을 볼 필요가 없이 가격이 싸든 비싸든 사 모으는 것이 그 사람 이익이에요. 나중엔. 여러분들 꼭 명심하셔야 됩니다. 가격이 떨어지면 더 떨어질까봐 무서워서 못 사요. 아니에요. 사세요. 가격인데 더 떨어졌어. 그래요? 사세요. 대신 한꺼번에 사면 안 되죠. 꼭 분할 매수를 하셔야 돼요. 그렇게 해서 이것이 쌓여서 우상향을 하면 수익률이 극대화가 되는 거예요. 지금 벌써 팔 개월 만에 두 배. 여러분, 어디에 투자를 해서 팔 개월 만에 일 년 만에 두 배가 돼요? 그런 아파트 있어요? 뭐 부동산 핫하죠? 그건 우리나라뿐만 아니에요. 미국, 유럽 뭐 어디든지 다 그래요. 부동산 가격이 많이 올랐거든요. 그런데 일 년에 두 배 오른다는 것은 정말 웬만한 투자는 그런 거 못 찾아요. 금, 달러 이런 거는 빼요. 그거는 투자가 아니에요. 잘못 알고 계신 거예요. 투자는 보편적으로 보면 부동산과 주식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주식 위주로 말씀을 드리는 것 아닙니까? 부동산은 일단 억대의 금액이 필요한 거예요. 거기다 부동산은 지금 세금 문제가 참 복잡하고 너무 많이 나가요, 세금이. 그래서 우리는 주식 위주로 설명을 드리고 서민 위주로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그게 주식하고 딱 맞아요.
이렇게 두 달 만에, 아니 이제 일 년 만에 두 배 가까이 오른다는 그러한 투자는 아마 거의 없을 겁니다. 또 하나 봅시다. 작년 팔월 육일 영상이에요. 작년 팔월 육일이면 일 년 더 됐죠? 그런데 이 영상이 뭔가 하면 신규 상장하는 이티에프를 제가 소개해 드리는 거예요. 지금도 신규 상장하면 이티에프 소개해 드렸죠? 작년 팔월 칠일 날 킨덱스 미국 에스앤피 오백, 타이거 미국 에스앤피 오백 지금 모으고 계시죠? 만 사천 원이에요. 그때 팔월 육일 날 영상에 제가 다음 날, 어, 이러한 이티에프가 나옵니다 하고 바로 전날 소개를 해드린 것입니다. 그 소개를 보고 만 원에 매수하신 분들 일 년에 벌써 사십 퍼센트가 오른 겁니다. 만 원이 지금 타이거 미국 에스앤피 오백 만 삼천구백 원, 킨덱스 미국 에스앤피 오백 만 사천오 원. 그러니 사십 퍼센트가 올랐죠. 가장 적게 오르는 에스앤피 오백이에요. 그러니 요즘에 나오는 것만 설명을 해드리고 소개를 한 것이 아니라 작년부터도 새로 나온 것들을 이렇게 설명을 해드린 것입니다. 그러면 케이비스타 미국 에스앤피 오백, 코덱스 미국 에스앤피 오백은 왜 소개 안 했어요? 그거요? 그때 안 나왔어요. 올 사월 구일에 나왔습니다. 올 사월 구일이면 타이거 미국 tech top 텐, 타이거 미국 필라델피아 반도체 나왔던 날 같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그날 이 두 가지는 소개를 안 했습니다. 왜냐? 이미 킨덱스와 타이거 미국 에스앤피 오백을 소개를 해서 팔월 칠일부터 진행이 됐기 때문에. 그래서 미국 에스앤피 오백, 이 킨덱스, 타이거, 케이비스타, 코덱스 아무거나 하시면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에스앤피 오백뿐만 아니라 나스닥 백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정말 따끈따끈한 것이 사월 구일 날 나왔기 때문에 같이 나온 케이비스타 미국 에스앤피 오백, 코덱스, 어, 미국 에스앤피 오백은 빼고 이미 나왔기 때문에 이 아주 좋은 타이거, 어, 미국 tech top 텐, 타이거 미국 필라델피아 반도체를 설명을 드렸던 것입니다. 자, 영상, 지난 영상 또 하나 봅시다. 이것은 그 다음 팔월 십칠일자 영상입니다. 작년. 그때 이러한 종목들 다 설명을 드렸었어요. 요즘에 설명드리는 것이 아니라 작년부터 제가 유튜브 하면서부터 지속적으로 설명을 다 드렸던 종목들이에요. 팔월 십칠일 영상 큐큐큐. 그때 팔월 십사일자 보면 이백칠십이 달러, 지금이 삼백구십팔 달러, 무려 사십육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에스앤피 오백과 나스닥 백 보면 일 년 동안에 지금 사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상승했죠. 또 필라델피아 반도체는 오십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그러니 팔월 십사일부터 현재까지 보면, 어, 일 년이 조금 더 되죠. 사십육 퍼센트.
또 엑스엘케이도 설명드렸어요. 이거 보시고 그때부터 투자하신 분들 계세요. 에스케이, 엑스엘케이는 기술주 이티에프인데 특징적인 것이 뭔가 하면 세계 일 등, 이 등 마이크로소프트와 애플이죠. 일 등, 이 등. 그것이 구성 비중 중에 십 퍼센트씩이 아니라 약 사십이 퍼센트. 지금은 또 이 rebalancing 때문에 몇 프로인지 모르겠어요. 사십 몇 퍼센트 담고 있어요. 그러니 엑스엘케이 구성 종목 중에 반 가까이가 애플과 마이크로소프트 그러한 특징이 있는 이티에프예요. 기술주. 이것이 백십, 백십삼 달러에서 지금 백육십칠 달러, 사십팔 퍼센트 상승. 큐큐큐보다 조금 더 높죠. 똑같이 간다 보시면 됩니다. 또 가장 대표적인 에스앤피 오백, 에스피와이 그때도 설명을 드렸습니다. 팔월 십칠일 작년 삼백삼십육 달러에서 사백육십팔 달러, 삼십구 퍼센트. 그러니 일 년에 오 퍼센트, 십 퍼센트가 아니라 이렇게 몇십 퍼센트씩 오르는 걸 보면 어떻게 은행에 돈을 둡니까? 어떻게 이 귀한 돈을 은행에 잠자게 둡니까? 돈, 그 귀한 돈을 굴릴 줄 알아야 되는데, 이 돈의 원리를 알아야 되는데 그 돈을 그냥 은행에 넣어두는 사람들 제가 보기엔 너무너무 답답해요. 정말 허구로 일 년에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단 십 퍼센트만 넣는다 그래도 은행에 넣는 것보다 열 배인데 왜 은행에 그걸 잠자게 합니까? 돈 잃어버릴까 봐? 완전히 바보 같은 생각이에요. 투자를 한다고 돈을 다 날리는 거 절대 아니에요. 어떻게 돈이 다 날라가요? 내가 천만 원 투자했어. 주식에 투자한다고 천만 원 다 날려요? 사고 팔고 도박으로 달라붙으면 다 날려요. 근데 그게 아니고 우리 힐링 가족분들처럼 모아가잖아요. 날릴 수가 없대도요. 망하고 싶어도 망할 수가 없대도요. 그런데 우리 힐링 가족분들은 깨인 분들입니다. 경제, 금융, 돈의 원리, 굴리는 방법을 아시는 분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지금 미래를 위해서 부지런히 달려가고 있는 분들입니다. 지난 영상에 역사적으로 보면 십일월이 미국 증시에서 성과가 가장 좋은 달이라고 나와 있어요. 십일월. 그 다음에 십이월은 세 번째로 성과가 좋았던 달이래요. 그런데 지금 십일월과 십이월에 있어요. 역사적으로 가장 좋은 달이에요. 그런데 지금 이 오 대 지수가 최고치를 뚫고 가고 있으니 지금 이거 앞으로 얼마큼 올라가겠습니까? 평균적으로 보면 일 년 중 처음 십 개월 동안에 지수가 강세를 보이잖아요. 그동안 올해 보면 강세를 보였잖아요. 에스앤피 오백도 지금까지 벌써 이십칠 퍼센트 올랐는데 그러면 남은 두 달 십일월, 십이월도 강세를 이어갔어요. 일월부터 시월까지 강세를 이었던 그 해는 십일월, 십이월도 강세를 이어갔다고 나와 있어요. 역사적으로 이러한 그 이 자료들을 보면.
그렇기 때문에 올 연말을 강세장, 이, 이, 저, 연, 연말 강세장으로 어, 낙관적으로 보는 애널리스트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어요. 지금 끝없이 올라가고 있는데 이거 더 올라가겠네요. 근데 사실 장래를, 미래를 본다 그러면 이렇게 오르는 거 결코 좋지가 않아요. 자꾸 뚝뚝 떨어져 줘야 돼요. 그래서 저는 떨어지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실링 가족분들 좋은 수익률을 바라기 위해서, 또 하나는 멘탈 관리를 위해서. 여러분들 멘탈 관리 위해서 자꾸 떨어졌으면 좋겠어요. 한번 뚝뚝 떨어지면 여러분들이 놀래요. 자꾸 그러다 보면 이제 담이 점점 든든해지는 거 아닙니까? 또 멘탈이 점점 강해지는 거 아닙니까? 계속 오르기만 하면 여러분들 멘탈 관리 못해요. 자꾸 뚝뚝 떨어져 봐야 멘탈 관리가 되죠. 그래서 저는 자꾸 뚝뚝 떨어졌으면 좋겠어요. 그렇지만 그것이 좀 길게 보잖아요. 수익률 더 높아지거든요. 그래서 요즘 구월달, 시월달에 떨어졌다가 요즘에 계속 오르니까 여러분들 보세요. 벌겋게 불타고 있죠? 종목들이, 여러분들 투자한 것들이. 주식 투자를 하면서 개인 투자자들이 이렇게 수익을 내는 사람들이 거의 없어요. 드물어요. 또 여러분들 중에서도 지금까지 투자하셨던 분들 경험 있죠? 이런 수익률 그동안 경험했습니까? 거의 없어요. 있긴 있어도 대부분 보면 평균적으로 보면 거의 없어요. 그런데 우리 힐링가족 여러분들은 거의 다 막강한 수익률을, 수익률을 보이고 계십니다. 그래서 저는 힐링가족 여러분을 사랑합니다.